LG 로봇 청소기 Wi-Fi 제품 등록 방법이 궁금하세요? 애플 앱스토어에서 LG Smart ThinQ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해주세요. 아이폰의 경우 옵션 메뉴에서 cellular를 누른 후 셀룰러 데이터를 해제하여 주세요. LG Smart ThinQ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한 후 LG 계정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LG 계정이 없는 경우 LG 회원가입하기를 눌러 신규 계정을 만들어주세요. 회원가입 절차에 따라 약관 동의, 회원 정보를 차례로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발송된 이메일을 확인하신 후 인증을 완료하면 LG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 제품 등록해주세요. 해당하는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제품이 네트워크에 연결될 수 있도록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무선 네트워크가 연결된 와이파이 네트워크로 표시되는지 확인해주세요. 스마트폰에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경우 스마트폰 설정에서 와이파이를 켠 후 연결할 네트워크에 접속 후 시도해주세요. 제품의 전원을 켠 후 터보 버튼을 3초 이상 눌러주세요. 아이폰의 설정에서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켜주세요. 와이파이 리스트에 LG 홈봇 레그에 연결한 후 어플리케이션의 안내와 같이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제품과 애플리케이션이 자동으로 연결된 후 제품 등록이 진행됩니다. 완전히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제품 등록이 완료되면 애플리케이션의 메인 화면으로 전환되며 대시보드에 등록된 제품이 표시됩니다. LG 로봇 청소기 와이파이 제품 등록에 실패했나요? 와이파이의 무선 주파수는 2.4GHz만 지원합니다. 5GHz용이 아닌 2.4GHz용 무선 공유기 신호를 사용해주세요. 사용하는 무선 주파수에 대한 확인은 인터넷 서비스 업체에 문의하거나 무선 공유기 사용 설명서를 참조하세요. 무선 공유기 SSID는 반드시 영문, 숫자 또는 영문과 숫자 조합으로 설정해주세요. 사용하는 무선 네트워크의 신호 세기 표시가 약하게 표시되거나 네트워크 연결이 잘 되지 않는 경우 제품과 가까운 위치로 무선 공유기를 이동하거나 인터넷 서비스 업체에 문의하여 교체하거나 추가 설치가 필요합니다. 무선 공유기의 방화벽이 설정되어 있다면 방화벽 예외 등록 혹은 방화벽 해제 후 진행해주세요. 최초 제품 등록 후 무선 공유기가 변경되거나 비밀번호가 변경된 경우에는 애플리케이션의 설정, 제품 관리 메뉴에서 제품 삭제 후 재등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